구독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미국 농업인의 세금 보고 핵심, 바로 Schedule F입니다. 아, 농업하면 왠지 좀 평화로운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 푸른 들판, 뭐 그런 거요. 근데 사실 그 뒤에는 어후, 정말 치열한 경영이랑 또 이 복잡한 세금 계산이 숨어 있다고 해요. 특히 미국에서 농사 짓는 분들이라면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거. 바로 IRS Schedule F. 이게 그냥 서류 한 장이 아니라 농업 경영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 같다고 하는데요. 오늘 저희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Schedule F. 이게 기본적으로 농업 활동에서 생긴 순이익이나 손실 있잖아요. 그걸 계산해서 보고하는 미국 국세청 IRS 양식입니다.
아, IRS 양식이군요.
네, 개인 사업자뿐 아니라 뭐 파트너십, 신탁 이런 다양한 농업 경영체들이 세금 보고할 때 이걸 첨부하죠.
양식을 슬쩍 보니까요. 그 기본 정보 적는 칸 말고도 좀 눈에 띄는 질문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주요 작물이나 활동이 뭐냐, 또 회계 방식은 현금주의냐, 발생주의냐, 그리고 이거 실질적으로 농업에 참여했는지 materially participate 이걸 묻던데요. 이 마지막 질문, 이거 왜 중요한 건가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아주 중요해요?
네. 바로 이 실질적 참여 여부에 따라서요. 농장에서 만약 손실이 났을 때 그걸 다른 소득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될 수 있거든요.
아, 공제랑 관련이 있군요.
네. 소위 수동적 활동 손실 제한 규정이라고 뭐 그런 거랑 관련이 깊어요. 이걸 잘못 체크하면 어휴, 나중에 세금 폭탄 맞을 수도 있습니다.
헉, 그렇군요.
그리고 또 그 거래처의 폼 1099를 발행해야 하는지 이것도 확인해야 하고요. 회계 방식 선택도 중요해요. 현금 흐름이 중요하면 현금주의, 발생 시점이 중요하다면 발생주의. 이걸 고르고 거기에 따라 수입이랑 비용 기록 방식이 달라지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럼 수입 항목 보니까요. 파트 1이나 3던데 단순히 그냥 작물 팔아서 번 돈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부 보조금도 있고 무슨 농업 프로그램 지원금, 작물 보험금, 심지어 농기계 빌려주고 받는 돈까지. 와, 농장 수입원이 생각보다 진짜 다양하네요.
맞아요. 그게 바로 현대 농업이 얼마나 이게 다각화된 비즈니스인지를 보여주는 거죠.
네네.
그냥 씨 뿌리고 거두는 것만이 아니라 이런 다양한 수입원을 다 관리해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좀 재밌는 건 예를 들어서요. 내가 사온 가축을 되파는 거랑요. 제가 직접 키운 가축을 파는 거랑 수입 계산 방식이 달라요.
어, 정말요?
네. 세법이 이런 농업의 세세한 운영 현실까지 다 반영하고 있다는 뜻이죠.
와, 진짜 디테일하네요. 그 비용 항목 파트 2도 보니까 와, 이것도 만만치 않던데요.
그렇죠.
비료, 종자, 사료 이런 직접 재료비부터 시작해서 연료비, 뭐 수리비, 인건비, 땅 빌리는 돈, 대출 이자, 보험료, 세금까지.
이야, 농장 운영에 들어가는 거에 거의 모든 지출을 정말 꼼꼼하게 다 기록해야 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비용 항목들을 보면 아, 농업 경영이라는 게 정말 쉽지 않구나, 그 비용 구조를 엿볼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이 모든 비용을 그냥 썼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금 보고를 위해서 증빙을 다 갖춰서 아주 꼼꼼하게 기록하고 관리해야 한다는 거죠.
아, 기록 관리.
네. 어떻게 보면 이 기록 자체가 또 하나의 중요한 농사일인 셈이에요.
그렇겠네요. 그렇게 수입에서 이 모든 비용을 다 빼고 나면 드디어 순이익 또는 순손실, 그게 라인 34에서 계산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농업 관련 활동이라고 해서 전부 다 이 Schedule F에 보고하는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여기서 구분이 좀 중요합니다.
어떤 구분인가요?
예를 들어서 제 주된 사업이 농작물 재배나 가축 사육이 아니에요. 뭐 남의 땅을 갈아주거나 가축 질병 치료해주는 그런 농업 서비스 제공이 주업이다.
네.
그러면 Schedule F가 아니라 그 일반 자영업 소득 보고 양식인 Schedule C를 써야 합니다.
아, Schedule C요.
네. 또 다른 예로 뭐 번식용이나 우유 짜려고 키우던 소를 팔았다. 이건 사업용 자산을 판 걸로 봐서 폼 4797이라는 또 다른 양식을 써야 하고요.
와, 복잡하네요.
그러니까 Schedule F는 정말로 직접 농사를 짓는 행위, 바로 그 자체의 손익 계산에 집중된 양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쉬울 거예요. 양식 맨 뒤에 있는 그 활동 코드, 파트 4도 이런 직접적인 농업 활동을 더 자세하게 나누는 거고요. 뭐 곡물 농사, 과수 농사, 낙농업 이런 식으로요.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Schedule F는요. 그냥 단순한 세금 서류 그 이상인 것 같아요. 농업이라는 산업이 가진 어떤 복잡한 경제 구조, 또 다양한 수입과 지출 관리의 필요성, 그리고 정부 정책과의 연관성까지 이걸 다 담아내는 뭐랄까 하나의 축소판 같다고 할까요?
맞아요. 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식탁 위 음식들 있잖아요. 그 뒤에 이렇게 복잡한 경영, 회계, 또 세금 신고 과정이 숨어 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네요. 여러분, 다음에 마트에 가서 신선한 채소나 과일 고르실 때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가격표 뒤에는 그 농부의 땀방울뿐만 아니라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 Schedule F의 촘촘한 항목들을 막 고민하고 계산했을 누군가의 노력이 담겨 있다는 걸요. 어쩌면 그냥 평범해 보이던 장보기가 조금은 더 특별하고 감사하게 느껴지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식탁, 그 이면의 이야기에 한번 귀 기울여 보세요.